지금 각자 다 상황이 다를 거예요. 그거에 맞는 조언,
디 오십 학습 전략.
또 마무리다 보니까 팔사이일 개념과 단권화.
어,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손에 막 땀이 좀 축축해져요. <laughs> 어, 왜 그러세요?
<laughs>
공팀장이
간다!
간다!
와!
와!
오늘 함께 해주실 분들 일 화에서도 보셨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지방직 구 급 일반 행정직에 합격한 고지수입니다.
와, 예.
<laughs> 먼저 합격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얼마 안 됐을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그 디 오십이.
네, 맞아요. 아직 일 년 정도도 안 됐어요.
지금도 기억나세요?
어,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손에 막 땀이 좀 축축해져요. <laughs>
와, 영철님은 너무 오래되셨고
<laughs> 아, 집에 가야 돼. <laughs> 일찍 오셨으니까 저는 뭐, 예. 저도
지수님도 제가 알기로는 일 년 이상? 일 년 반 정도?
네, 네, 맞아요. 초시 때는 좀 불합격을 했었다가 이제 다음 시험 때 재시 때 합격을 했었어요.
그러면 일단 디 오십 대표적인 증상이 있을까요? 한 세 가지 정도만.
디 오십 대에는 일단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초시 때 가장 후회됐었던 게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으면 괜히 막 밤새서 공부하려고 하고 이러거든요. 그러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을 봐서 망치게 될 수가 있어요. 제 직접적인 경험이기도 했고. 그래서 원래 하던 것대로 유지를 하라가 디데이 오십 대 가장 큰 조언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머지 두 증상은 <laughs> 차차 생각이 나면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아, 여기서 즉석에서 들은 거예요, 지금?
네네.
네, 그래. <laughs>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떤 주제로 좀 풀어가야 될지.
지금 각자 다 상황이 다를 거예요. 그거에 맞는 조언, 가이드 같이 드려보고요. 또 마무리다 보니까 팔사이일 개념과 단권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마음가짐.
그럼 디 오십 학습 전략. 지수님은 디 오십 때 어, 학습 진도가 어느 정도?
네. 저는 다섯 과목 모두 기본 인강은 이 회독씩 수강을 했고 기출 일 회독을 다 해준 다음에 아마 디데이 오십 대에는 국어랑 영어를 제외한 모든 과목은 암기 과목이니까 회독을 그냥 계속 돌려주기만 했고요. 기본서로. 그리고 국어랑 영어는 모의고사를 병행을 하면서 모르는 부분만 계속 회독을 돌렸었던 것 같아요.
기본서로 회독을 돌렸다고 하시네요. 오.
네, 저는 암기 과목은 무조건 기본서 위주로, 기본서 안에는 이제 중요도에 따라서 나눠져 있긴 하지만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시험에 대해서 고득점을 하기 위해서는 좀 중요도가 낮은 부분까지도 훑어보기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기본서 위주로 공부를 하되 내가 좀 덜 보고 더 봐야 되는 부분은 구분을 하자라는 주의예요.
대표적인 암기 과목 한국사 몇 점 나오셨나요?
구십 점.
아,
다른 과목도 빨리 물어봐 주세요.
다른 과목이요? 넘어가겠습니다.
아! <laughs>
그러면 네, 영철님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 케이스 정도 말씀해 주셨는데
예, 첫 번째로 기출문제집 회독이 아직 좀 덜 돼 있다. 어, 삼 회독 미만이다. 그분들은 너무 조바심 갖지 말고 조금 더 회독을 해주셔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모의고사로 안 넘어가고요.
모의고사로 조급한 마음에 어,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일 화 영상에서 그 칠십오 점 이하로 계속 나와버리는, 그래서 다시 오히려 기본서나 기출문제집을 찾는 그런 시행착오를 겪을 것 같아서 일단은 기출이 삼 회독이 안 돼 있으면은 좀 더 보셔도 된다.
근데 언제까지 또 기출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어느 시점에서는 모의고사로 넘어가야 될 텐데 대략적인 그 시점은,
예. 만약에 기출이 일, 이 회독 정도라면은 저는 시험 전 십 일 전까지도 그냥 원래 계획대로 단원별 기출하면서 국어, 영어 정도만 뭐 일주일에 한두 번 동형을 풀다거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또 어떤 케이스죠?
두 번째 케이스는 이제 그 기출 회독이 잘 돼 있고 지금 그거의 변형 형태인 뭐 진도별 모의고사나 오엑스를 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그 페이스대로 또 하면서 거기다가 단권화 시켜도 되고요. 오엑스 교재라든가 아니면 진도별 모의고사에서 내가 틀렸던 기출 문제 혹은 까먹었던 기출 지문들을 다시 보시면서 또 동형을 또 점검해도 충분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문득 드는 생각인데 저희가 모의고사를 하는 이유가 자기한테 부족한 부분을 찾기 위한 게 우선일까요?
예, 예,
아니면 공무원 시험이라는 거에 익숙해지기 위한 걸까요?
예. 오, 어려운 질문이에요. 어려워. 이거 둘 다, 둘 다 중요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익숙한 걸 조금 더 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모의고사를 풀 때. 실제 시험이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약점을 파악하는 걸 주된 걸로 잡기보다는 그건 보완적인 기준으로 잡되 이제 주된 걸로는 익숙한 감을 기르는 걸 좀 목표로 잡으시는 게 모의고사의 좀 원래 기능이 아닐까 싶어요.
그쵸. 시험장 가면 시간 배분부터 어떤 과목부터 풀지 고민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예.
그럼 동형 모의고사를 전 과목, 다섯 개 과목을 한꺼번에 돌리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백 분의 백 문제 푸는 연습. 그렇게 해서 전과목도 돌려보고, 국어 영어는 내가 조금, 음, 뭐 좀 더 연습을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국어 영어만 뭐 따로 하셔도, 예, 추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마킹까지 하면서 하나요?
어, 저는 마킹까지 하면서.
<laughs> 마킹은 안 했어요.
<laughs>
그냥 문제 풀고 채점만. 마킹 할 시간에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더 풀어보고 싶어서 그때 너무 마음이 좀 두근두근했어요.
오, 마킹할 시간에 하나를 더 풀자. 와, 예, 잘 빠져나가시네.
네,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어, 좋습니다. 학습적인 걸로.
영철님은 많은 수험생 그리고 합격생들 만나보시니까 대부분의 그럼 수험생분들은 어떻게 동형 모의고사를 하나요?
예. 그 다섯 과목을 한 번에 하는 연습은 연습이 잘 돼 있는 분들은 뭐 시험 한 달 전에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이게 또 세 번, 네 번 하면은 거기에다가 또 온 에너지를 다 쏟아붓다가 내가 원래 나가야 될 진도를 못 나가서 일주일에 많아야 두 번 정도. 근데 그때는 마킹을 해요. 백 문제 하는 연습을 할 때.
어쨌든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뭐 다섯 과목을 다 풀든 국어, 영어 위주로 동형을 하든 되게 다양한 케이스가 있겠네요.
예. 그렇죠. 나의 지금 학습 상황, 아직 뭐 기출을 더 해야 되는지 아니면 동형을 좀 더 많이 회차를 해도 되는지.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학생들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떨어진다고 보거든요.
어, 굉장히 좋은 지적이세요.
근데 케이스가 또 너무 많다 보니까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자기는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다면 본인의 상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두 번째, 팔사이일과 단권화거든요.
예.
워낙 유명해서 수험생이라면 다 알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예, 예.
근데 제가 궁금한 거, 팔사이일로 하는 친구가 있고 단권화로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과목별로 나눠지는 경우도 있고 그 학생의 성향에 따라서도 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팔사이일이라는 개념은 여기 안에도 단권화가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단권화했던 교재를 그냥 이 기간 안에 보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두 개가 뭐 별개인 경우도 있겠지만 이렇게 같이 그냥 묶여서 가는 마무리 전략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둘 다 했었던 것 같아요. 기본서에다가 모르는 기출 선지 같은 거 다 적어놓고 그 기본서로 팔사이일을 돌렸었는데 여러 가지를 보다 보면은 공부 이제 시험 날짜가 다가왔을 때 이것도 봐야 되고 이것도 봐야 되고 이걸 찾는데도 시간이 걸려서 딱 한 것만 놓고 이것만 계속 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기본서에다가 단권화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궁금한 게 이게 팔 일, 사 일이 지켜지던가요?
아니요. 저도 지킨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과목이 잘하는 과목이 있고 못하는 과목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과목을 팔 일, 사 일이라는 틀에 가두려고 하지 마시고 융통성 있게 팔사이일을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수험생분들이.
요즘은 팔사이일을 십오삼이 이렇게도 부르더라고요.
어, 예, 예. 맞아요. 예, 예.
이틀씩 더 붙여가지고.
일자는 여기서 조금씩 뭐 하루 이틀 변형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쵸? 본인 케이스에 맞춰가지고.
예.
그럼 마지막에는 책 다섯 권으로.
네, 마지막 일 일 때 이제 한 과목씩 국어, 영어 이렇게.
하루에 다섯 과목을 보는 게 아니고요.
네네, 저는 하루에 다섯 과목을 보다 보면은 이도저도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오 일을 놓고 이 전 과목을 하루에 한 과목씩 보는 방향으로 돌렸었던 것 같아요.
뭔가 하실 말씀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저는 일치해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면 국어랑 영어 독해는
국어, 영어, 독해는 팔사이일 방법을 한 게 아니라 독해는 이제 감 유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시험 전까지 계속 계속 풀어주면서 독해 감을 유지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예, 외운다고 이 지문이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니까.
맞아.
그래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어, 다른 거는 그래, 말문제고 단원별로 하면 되는데 국어 영어는 이 최신 합격생이 어떻게 하셨나 궁금해 하실 것 같았습니다.
어, 근데 저는 단권화를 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고 싶은데요. 단권화를 하실 때 그 단권화 하실 교재가 일정 분량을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적은 분량만 가지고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시험을 보실 때 마음도 막 불안해지시고 모의고사도 새로운 내용이 나왔을 때 다시 그 내용을 찾아보시느라 시간도 가서 정작 해야 될 공부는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권화를 하실 때에는 꼭 기본서가 아니더라도 일정 분량은 가지고 있는 교재로 단권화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판매하러 오신 <laughs> 쇼호스트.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럼 이 팔사이일과 단권화 최소 언제부터 준비하면 좋을까요?
단권화 같은 경우에는 오십 일 이전부터 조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직 내가 아까 말씀드린 단원별 기출 회독이 안 돼 있으면은 단권화 자체가 안 되실 거기 때문에 좀 더 하시고, 진도별 모의고사나 오엑스까지 이렇게 단원별로 술술 풀리는 분들은 오십 일 전에도 예, 단권화를 해주실 수 있고요. 어, 팔사이일 같은 경우에는 총 합치면은 어쨌든 십오 일이라는 숫자가 나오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한 과목을 십오 일 동안에 어느 정도 전범위를 봐야 되겠다, 요 일수에는 너무 얽매이지 말자, 그것만 좀 유의를 해주시고, 아, 내가 회독을 좀 더 많이 하면은 속도가 자연스럽게 빨라지겠구나, 아는 것이 점점 많아지겠구나, 그런 자신감을 갖고 오십 일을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합격생 선배로서 D 오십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학습 관련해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의고사만 너무 주구장창 푸시게 되면은 정작 암기해야 될 것도 놓치고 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모의고사를 보시되 공부를 해야 하는 암기, 그런 분량은 계속 가져가셔야 된다는 걸 계속 주의하시면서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영철님 마음가짐,
마무리, 그 오십 일간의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월드컵 이번에 다들 보셨겠지만 후반 막판 골 넣으면서 진짜 극적으로 십육 강에 올라갔잖아요. 막판 오십 초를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안 뛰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우리나라는 십육 강 못 가고 집에 왔을 거예요. 학생분들도 진짜 막판 오십 일 동안에 내가 비록 체력도 없고 정말 힘들고 이걸 내가 과연 시험 합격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계속 들면서 좌절하고 할 텐데, 그러지 마시고 틀린 거를 다시 한번 본다. 내가 이걸 지금 안 봤으면 시험장에서 틀렸겠지? 지금 잘 챙겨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끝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수험생 여러분들 합격까지 힘내시라고. 자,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파이팅!
쉽진 않죠?
아, 쉽진 않죠. 정말 우리가 말은 이렇게 해도 정말 힘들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합격을 하려면은 참 이게 끝까지 뛰어야 된다는 게 참 힘들고, 없는 체력 끝까지 책 보라는 게 참 이게 조언하는 사람으로서도 마음 아플 때가 많은데 끝까지 그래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